진짜 감사하고 사랑하는 우리 언니, 오늘 티비 본다고 했는데 내가 상 못 받을 거라고 그랬는데 받았다. 저 자기소개 좀 더 해도 되겠습니까?
필요 이상으로 할 필요는.
Yo, yeah, check it out. 쓰레기 같은 몽타주의 네 양심은 행복. 그런 너를 바라보는 나는 너의 이불. 결국 네가 덮고 잘 건 법무부 이불. 널 가둔 나는 이 세상에 등 뿔뿔뿔. 아, 아, 오늘도 내가 제일 먼저 출근을 했네. 아무도 없네. 서승환은 성실해. 요. 아, 민망하게 왜 그러세요? 제가 미쳤나 봐요.
알렐렐레.
아니 뭐 미칠 것까지야.
아, 신부님 잠시만요.
엄마?
아니요. 완전 달라요. 다 역같고요. 더 짜차요. 아니, 그러니까 왜 나쁜 새끼들한테 씹히는 거냐고. 요. 저 천오백억이요? 와, 전 가늠이 안 돼요.
자, 네 월급을 이백만 원으로 쳤을 때.
저 이백만 원도 안 되는데. 아니, 뭐라고요? 살인이요?
뭐? 살인? 뭐도?
예.
누가 죽었는데?
그건 모르겠고 별장 일 층 방 안에서 누군가가 살해됐다고 합니다. 아, 맞다. 도둑처럼 보이면 되겠네요.
야, 신부하고 형사가 이거 복면 쓰고 도둑 노릇 하란 말이야?
나쁜 생각 같지 않은데요?
누가 봐도 영락없는 도둑이지.
공무집행 개뿔. 집이나 더럽히지 마로. 나 결벽증 있으니까.
야, 롱드. 우리가 무슨 펜션에 놀러 왔냐? 감식하러 온 거 아니야.
응? 분위기 파악도 좀 하고 그래야지. 응?
서형사! 서형사!
아이고, 혹시나 했는데 꼬리가 붙어 있었네.